동자님, 네, 동자님 나왔어요?
안녕하세요. 네.
저 동자님한테 물어보고 싶은 게, 그 이재명님 알죠?
네. 네.
그 민주당 당대표.
대통령에도 찐따람.
네, 그 요즘에 이제 또 대장동 또 수사가 이재명님 이제 최측근까지 이제 어쨌든 그게 진술만 있는 거긴 한데 진술로는 좀 이렇게 관련이 있다까지 이제 최측근까지 관련 있는 걸로 나왔어요.
응. 응.
이재명님 심정이나 이제 기운을 볼 때 어떻게 나오는지 동자님이 얘기 좀 해주시겠어요?
있잖아, 삼촌. 나는 이 사건은 뭐 정확하게는 잘 모르겠지만, 어떻게 되냐면, 뭔가가 번벅, 그러니까, 만약에 A가 이게 진실이랬으면 B로 번복이 되고, A가 아니었다가 B로 바뀌고, B가 아니었다가 A로 바뀌고, 약간 번복하는 투사로 보이고, 그 다음에 뭐가 있냐면, 뭔가가 그 이재명, 그 할아버지가 어떻게 보면 조금 희생양처럼 조금 당하는 것도 조금 비치기는 해.
음.
그러니까 너무, 너무 이재명 그 할아버지 말이 안 맞다고는 아닌데, 요쪽에서 좀 오버 조사를 하는 거는 조금 있어 보이거든.
아, 검찰 쪽에서?
그렇게 보이고, 근데 이재명님이 유리하냐? 안 유리해.
음.
유리하지는 않고 또 뭐가 있냐면, 근데 이 이재명민이 억수로 머리가 좋거든? 머리가 좋아서 이 결과적인 거는 어느 정도 감투를 하고 있는 느낌이야.
아, 본인한테 어쩔 수 없이 이게 안 좋게 나올 수 있겠다, 이제.
나올 수 있겠다. 너희들이 이렇게 나올 때는 다음 투는 뭐고. 그러니까 우리가 장기가 졌을 때 검찰에다 한 개를 두면 지는 두 개를 드는 느낌이야.
아, 좀 이렇게,
알고 약간 당해주고,
그러니까 검찰에서 만약에 이렇게 나오면은 이제 어떻게 할지 좀 수를 좀 그래도 계산해 놓은 게 있다. 아,
뭔가를 얘들이 한 개를 잡을 거 자기는 두 개가 뒤로 이렇게 도망가는 느낌이 있단 말이야. 그러니까 저쪽에서 어떤 짓을 할 때 미리 알고 약간 바둑을 뜨는 느낌이라고. 그래서 뭐냐면 다른 사람들은 왜 이렇게 투자나 뭔가 자기를 목을 쪼으면 자기는 뭐냐면 압박이 당하고 뭔가 겁을 내잖아. 이 사람 안 그래.
거기서 이제 이렇게 나왔을 때 어떻게 해야 되겠다 좀 준비가 돼 있다.
네. 그치, 그치.
근데 그게 이제 준비가 돼 있어도 거기서 이제 뭐 이렇게 기소하고 뭐하고 하면은 이제
비켜나가지는 없다, 삼촌.
그러니까.
그러니까 내가 말하는 거는 이 삼촌, 이 이재명 할아버지가 좋은 수는 없어.
음,
좋은 수는 없지만 뭔가가 자기들이 압박을 해도 당당하다 이 말이야.
음.
뭔가 알고 있잖아. 자기가 피하지는 못하지만 그 맞닥뜨리는 느낌이라고. 그래서 이 사람 이재명 할아버지가 운기는 좋지는 않지만 담치 있잖아. 뒤로 빼는 운기지 절대로 있잖아. 확 가라앉지는 않을 거야.
아, 여기서 막 무너져가지고 끝나거나 이런, 아, 그런 운기는 아니다.
운기는 아니야. 왜 이거 뭐지? 글러브 하는데 뭐지? 링 위에서, 링 위에서 하나 때리잖아?
스파링? 네.
그럼 저기서 한 대 때리잖아? 그러면 주춤하고 있던 사람이 튀고 나면 또 한 대 때리잖아. 약간 그런 느낌으로. 파란 테띠와 빨간 테 글러브가 빵빵빵빵 하는 느낌. 재밌네.
약간 정권에 따라서
난 티도라는 생각밖에 안 들어.
그러니까 뭐 정치 보복 뭐 이런 걸 서로 안 한다고 하지만 서로 하고 있는 그런 모양새가 되는.
응. 좀 티도라는 것 같아.
예, 알겠습니다.
고맙습니다.